2024년 MBC 방송 프로그램 복면가왕에서 박지현의 등장 여부를 두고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추측과 관심이 쏟아졌습니다. 박지현은 특유의 무대 퍼포먼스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의 등장 소식만으로도 시청률이 급상승할 정도로 그의 영향력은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복면가왕에 출연한 참가자들 중 한 명이 박지현일 것이라고 예상하는 시청자들이 많았고, 인터넷 커뮤니티와 SNS는 그가 복면을 쓰고 출연했다는 추측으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복면을 쓴 참가자가 등장하며 그의 목소리와 발음, 그리고 노래 스타일이 박지현과 매우 유사하다는 의견들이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쏟아졌습니다. 참가자가 부른 곡은 박주현의 명곡 별표 사랑 반 눈물 반 별표이었고, 박지현의 특유의 애절한 목소리와 감정 표현이 녹아든 가창력은 팬들뿐만 아니라 심사위원들에게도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심사위원 김구라는 박지현의 무대와 비슷한 스타일로 노래를 부른 참가자를 보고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그 장면은 방송을 보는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정도 수준의 가창력이라면 박지현이라 착각할 만하다 는 김구라의 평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서 참가자가 그만큼 뛰어난 실력을 가진 사람임을 확인시켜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시청자들은 그가 박지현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정말 대단하다, 이 정도의 실력이라면 앞으로가 기대된다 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박지현 본인도 이 소식을 접하고 복면가왕에 출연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저와 비교해 주셔서 감사하다 며 겸손하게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는 모든 참가자들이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무대에 올라가기 때문에 그들의 노력과 열정을 존중해야 한다 며 복면가왕 참가자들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방송을 통해 팬들에게 자신이 단순히 가창력만 있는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사랑하고 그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을 존중하는 태도를 가진 아티스트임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가창력을 겨루는 무대가 아니라 가수들이 자신의 음악적 색깔과 끼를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한다 라는 박지현의 말은 복면가왕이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니라 음악적 자유를 선보일 수 있는 무대라는 점을 다시 한번 부각시켰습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복면가왕의 매력이 다시 한번 강조되었습니다. 복면을 쓴 참가자들의 노래를 듣고 그들이 누구일지 추측하는 재미는 시청자들에게 큰 몰입감을 주었고, 또한 이번 참가자의 뛰어난 실력은 복면가왕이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라 진정한 가창력을 가진 숨은 보석들을 발견하는 무대임을 입증했습니다.
복면가왕 제작진은 이번 방송에 대해 이번 회차는 많은 관심을 받았다. 참가자의 실력이 뛰어나 박지현이라 착각한 분들이 많았던 것 같다. 고 전하며 이런 반응은 프로그램이 추구하는 방향과 잘 맞아떨어지는 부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복면가왕은 그동안 많은 숨은 실력을 가진 가수들을 발굴하며 그들의 진정성과 감동을 전하는 무대를 만들어왔습니다. 이번 방송도 그 예외가 아니었으며 많은 이들이 새로운 가수의 실력에 감동하며 그들을 응원하게 되었습니다. 박지현의 팬들 역시 이번 방송을 본 후 박지현의 등장 여부에 대한 기대감을 넘어서 그가 아니더라도 대단한 무대가 펼쳐졌다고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박지현의 무대를 기다리며 동시에 다른 참가자들의 실력에도 큰 관심을 보였고 박지현이 이 프로그램에 어떤 형태로든 참여할 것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한 팬은 박지현이 나올 줄 알았는데 예상이 빗나가서 아쉽지만 이런 반전 덕분에 복면가왕이 더 재미있어졌다 고 말하며 복면가왕의 매력에 대해 다시금 확신을 가졌습니다. 또한 이번 방송 후에는 박지현의 노래가 배경음악으로 흐르며 그가 직접 무대에 오지 않았음에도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제작진은 박지현의 노래가 이번 회차의 분위기와 잘 어울렸다고 설명하며 팬들에게 또 한 번 특별한 선물을 선사한 셈이 되었습니다. 박지현은 이번 방송을 통해 저를 닮은 가수가 있다는 것 자체가 영광입니다. 앞으로도 복면가왕을 통해 더 많은 가수들이 자신의 실력을 발휘하고 사랑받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하며 후배 가수들에게 격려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저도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기회가 된다면 복면을 쓰고 무대에 서보고 싶습니다. 라며 프로그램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며 복면가왕에 대한 긍정적인 의견을 덧붙였습니다. 복면가왕은 이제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 예술적 표현의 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그가 느낀 예술적 열정과 창의성을 계속해서 무대에서 펼쳐나갈 예정이며 앞으로도 팬들과 새로운 무대에서 만날 기회를 가지기 위해 계속해서 활동을 이어갈 것입니다. 이번 복면가왕 방송은 그가 다가오는 무대에서 보여줄 예술적 감동과 성취의 전조를 예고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에 새로운 장을 여는 계기가 되었습니다.